안녕하세요. 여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유, 이제 오늘부터는 따뜻해서 너무 좋네요. 너무 좋아. 그래도 아침에, 오늘 아침까지는 좀 쌀쌀하기는 했어요. 그래서 뭐 마이너스 일 도, 이 도, 예, 오래 내려갔는데, 난방은 뭐 마이너스 일 도도 난방은 안 해봤어요. 근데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첫 번째 소개해드릴 아이는요. 요거는 사파이어입니다. 사파이어. 어, 제가 손으로 이렇게 봤을 때 대품이에요, 대품. 그리고 목대도 아주 좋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먹어라. 그래서 어, 바닥에 있는데도 이렇게 이뻐지고 있네요. 얘는 어, 사이즈가 요 정도 돼요. 자, 요거는 삼만 원을 갈게요. 얘는 약간의 키도 있고요. 근데 약간 이게 키가 큰 게 싫으시면, 그렇다고 뭐 보기 싫게 키가 있는 게 아니니까 어, 키 큰 게 싫으시면 약간 깊이 묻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깊이 묻으시면 되고요. 분은 한 뭐 칠십칠 센티미터 요 정도 하면 충분할 것 같고요. 야, 이쁘다, 이쁘다. 음. 요거 사 번 갈게요. 삼만 원. 사 번. 어, 가격 좋죠. 얼굴 이쁘죠. 사이즈 너무 좋습니다. 저는 여기 묶어놓은 것도 아니고 저들이 요렇게 얼굴이 피면서 이렇게 들러붙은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와, 요 안나가 요렇게 이뻐지고 있습니다. 안나가. 안나가 요렇게 이뻐지고요. 저는 조금 작은 분에 심었어요. 얘는 폭이 한 십삼, 십이 요 정도 되는 분이에요. 그렇게 크지 않은 분인데 그 안에서도 요렇게 예쁘게 잘 커지고 있는데, 어, 초창기 수입됐을 때 이제 갖고 와서 묵힌 아이, 뿌리 내리면서 묵힌 아이고요. 센치는 어, 요런 아이 치고는 일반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고, 큰 아이들을 기준으로 했을 때는 중품 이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부러 저는 이렇게 크게 키우진 않아서 약간 작은 분에 심었거든요. 요 정도 사이즈 됩니다. 이건 안나금이고요. 오 번 갈 거고요. 자, 이거 그냥 사만 원 갈게요. 사만 원. 요렇게 얼굴 동그랗게 묵혀놓으니까 완전 다른 애가 돼버렸어요. 완전히 부케형이죠. 요거는 이제, 어, 할로윈 철화. 할로윈 철화가 이렇게 컸습니다. 목대 한번 볼게요. 어, 요 가격이 너무 좋아서, 어, 목대 요렇게 통판식으로 나와가지고 뻗은 겁니다. 그래서 사이즈는 제가 뺨으로 잤을 때 이 정도 돼요. 이 정도 되고요. 이제 지금은 얘는 현재 밑에 내려와 있기 때문에 색이 이렇지만, 어, 좀, 좀 이따가 제가 이거 색을 보여드릴게요. 요거 육 번 갈 거고요. 얘 이만 오천 원 갈 거예요. 이만 오천 원. 육 번 할로윈 철화 얼굴 완전히 풀려서 너무 이쁘죠. 자, 요쪽으로 놓읍시다. 해가 조금 들은 쪽. 얘는 이렇게 물이 들어요. 어, 지금 이제 물을 줘서 조금 빠지긴 했는데 요렇게 물이 드는 아이고요. 이만 오천 원 갈게요. 이만 오천 원.
아유, 까라솔 일월금, 일월금, 일월금이 요렇게 이쁜데. 자, 요거 뭐야, 대품이에요, 대품. 음, 요 정도. 제가 손을 잡아서 요 정도 되고요. 이야, 요렇게 이쁘네. 으자, 자, 자, 칠 번 갈 거고요. 만 오천 원 갑니다. 만 오천 원. 칠 번 일월금 까라솔, 까라솔이라고 하기도 하고 일월금이라고 하기도 해요. 자, 요 아이는 사이즈도 너무 좋죠. 어, 어, 일반 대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처음에는 이 목대가 너무 힘이 없어가지고 좀 분갈이를 해놓고 기다렸던 애들이 이렇게 짱짱해졌습니다. 이렇게. 음, 한 몸이고요. 칠 번 만 오천 원 갑니다. 아이고, 시끄러워 못 살겠네. 왜 이렇게 싸워? <laughs> 싸우는 것 같아요. 어, 싸우는 것 같지요? 아우, 향비 철화 보세요. 향비 철화 기가 막힙니다. 이야, 진짜 멋있네. 얘. 요거 나빌레라 하나 갈게요. 나빌레라 요 십이만 원 갈 건데요. 대품 이 정도 크기. 어. 얘들은 이제 특징이 금이 많아요. 요 아이들은 제가 갖고 있는 나빌레라들은 금이 많아요. 금이 많아. 이 전체가 금이긴 하지만 이제 올금이 많단 소리예요. 사이즈도 엄청 좋고요. 와, 이렇게 단단하게 붙여놨고요. 이제 제가 며칠 전에 돌려놨어. 이쪽이 좀 펄해서 돌려놨고요. 나빌레라고 십이만 원. 사이즈 너무 좋아요. 이렇게 좋아요. 일반 대품보단 좀 크죠. 팔 번 십이만 원 갑니다. 십이. 이거 보세요. 백옥금 철화가 이렇게 이뻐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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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어우, 뒤쪽에도 얼굴이 기똥차게 많이 풀렸어. 목대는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겼고요. 대품이죠. 얘도 일반 대품이라고 보시면 되고, 사이즈 요렇고 칠만 원 그냥 갈게요. 많이 제가 키워놨고요. 얼굴도 요렇게 군데군데 많이 풀렸고요. 음, 칠만 원 갑니다. 이 정도 사이즈 돼요. 자, 요거 영 번 갑니다. 백억금 칠만 원. 인물 아주 좋네. 얘가 빡빡하게 지금 요 모주 밑으로 애들이 얼굴이 요렇게 뺑 돌랐어요. 어우, 얘 너무 좋은데? 이렇게. 예. 그리고 요 허금이, 허금이, 허금이 하나 팔아보겠습니다. 허금이. 허금이는 현재는 그렇게 작진 않아요. 그렇지만 얘들은 이제 곧 또 성장을 더 할 거고요. 중품 정도 보시면 되고, 요거 칠만 원 그냥 갈게요. 일 번. 뿌리는 내려온 걸로 보입니다. 그렇지만 요거 하나 단점이, 요 올 때 여기 상처가 있었죠. 지금 여기가 다 이제 속장이 깨끗하게 나왔기 때문에, 속장이 이렇게 깨끗하게 나왔기 때문에 상관이 없어요. 일단은 인물, 색상 이런 게 좋으면 그만이지 뭐. 요 칠만 원 갑니다. 손이 아침에 저거 하우스 하는데 조금 뭐 잡아주고 했더니 막 엄청 막 손이, 이 여자 손이 아니에요. 이게 이 여자 손이 아니에요. <laughs> 그 다음에 요 아이는 바비라는 아이야. 바비. 근데 바비 가격이 조금 있어요. 짜증나게. 그래도 조금 제가 키워놨습니다. 음. 아유, 요 정도 키워놨어요. 자, 외목으로 올라와 있어요. 요거는 중간에 커팅인데 이런 애들은 다 커팅이에요. 백 퍼센트. 예, 커팅이고요. 근데 보이진 않아요. 예, 수형 잡기 위해서 이렇게 커팅을 한 건데, 요거는 이십사 번 바비, 요거 사만 오천 원이에요. 요래배도. <laughs> 요래도 사만 오천 원. 제가 손을 잡았을 때 이 정도 됩니다. 예, 사만 오천 원. 바비입니다. 바비 인형 할 때 바비. 아휴. 그 다음에 봅시다. 제가, 어, 요 아이도 지금 물론 이쁘지만, 어, 더 땅땅하게 더 이제 붙은 애가 있어요. 어, 얘도 솔직히 가격은 제가 들어올 때 같이 들어왔죠. 어, 가격은 들어올 때 이렇게 꽃담분 이거 칠만 원짜리 심어놓은 거예요. 제가 보통 요런 애들 하면 십이만 원 이렇게 할 거예요. 오늘 요거 하나 특가 갈게요. 팔만 원. 요거는 엘레강스입니다. 엘레강스. 아이고, 삼 번으로 갈게요. 날라가 버렸어. 삼 번 갑니다. 삼 번. 이렇게 땅땅하게 아주 이렇게 이쁘게 붙여놨어요. 그래서 어, 사이즈 요 정도. 어, 너무 예쁘죠. 네. 아, 색감 보세요. 그래서 분은 칠만 원이고요. 얘는 팔만 원 갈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분채로 하면 십, 어, 분채로 하면은 십오만 원인가? 예. 참 이게 포장하기는 힘들지만 이렇게 분채로 가도 괜찮을 거예요. 요거는 어차피 제가 이게, 어, 언제, 어, 가을에, 가을에 분갈이 다 해서 뿌리 내린 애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단단하게 잘 굳어졌죠. 너무 이쁘죠? 네, 이렇게 갑니다. 제가 혼자 놀기의 달인이에요. 혼자 잘 놉니다. 그리고 이제 얘기할 사람이 없다, 혼자 했을 때. 그러면 이제 우리 지니하고 얘기를 합니다. 지니. 지니하고, 지니를 부르면 대답도 잘하고 말도 잘 들어요. 그다음에 좀 저렴이 팔아볼 아이가 뭐가 있을까? 어, 우리 매금장미 이거 누가 가져가서 이거 이렇게 기똥찬 아이를 세상. 와, 완전히 작품 만들어 놨네 이거. 요거 그냥 특가로 갑시다. 십만 원 갈게요. 와, 기가 막히게 이뻐졌다. <gasps> 엄청 커요. 와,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혀. 이야, 이거는 딱 보시면, 이야, 씨, 욕 나온다 또. 어, 여름이, 욕쟁이 여름이 또 욕 나옵니다. 얘는 얘가 이제 송글송글 올라오죠. 메꿔주고 있잖아요. 아이고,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이게 아주 커요. 생각보다 받아보시면 엄청 커요. 십만 원 갈게요. 근데 색감이 너무 예뻐지고 있어요. 이렇게. 이야, 이쁘졌네. 어벌나게 이뻐졌네.
자, 요거는 구 번 갈게요. 매금 십만 원 득템하세요. 이런 거 이 정도 크기 같으면은 <laughs> 조금 그래도 받는다 하면 이삼십만 원 받을 겁니다. 예, 이삼십만 원 할 겁니다. 기가 막힌다. 십만 원 특가다 오늘 특가. 기분이다 기분. 봅시다. 얘가, 얘가 아마 신시아 겁니다. 신시아. 신시아. 뿌리가 내려서 지금 요렇게 따글따글해지고 있어요. 이제 좀 더 있으면 얼굴 꽉 메꿔주고요. 올가을 되면 또 여기에 이제 자구들 달면 더 커질 건데, 얘는 그냥 일반적인 대품이었어요. 어, 일반적인 대품 보통 애들이 아무리 싸도 칠만 원에서 구만 원 해요. 최저가가. 예. 제가 오늘 요거 육만 팔천 원에 갑니다. 득템하시는 겁니다. 이런 거. 가격 이런 거 엄청 가격 있는 애들이거든요. 요렇게 금도 하나 달았고요. 사이즈 일반 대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 정도. 자, 신시아. 이거 보세요. 안나가 이, 이렇게 이렇게 지랄맞게 이뻐지고 있다고. 이렇게 아까 그 아이가 요렇게 동그랗게 만들어 놨거든요. 그 아이 괜찮아요. 음. 요거 체리 로즈 하나 갑시다. 체리 로즈는 요거 삼만 팔천 원 갈 건데요. 애들이 요렇게 투명하게 핑크가 투명투명한 게 너무 이뻐요. 아유, 체리 로즈 동글동글 동글동글 동글 중품 이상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삼만 팔천 원 가는데 오 번 갑니다. 기가 막히게 예뻐졌습니다. 조금 큰 분에 심어 보시면 조금 더 얼굴, 지금 애들이 이제 얼굴이 크고 있어요. 근데 너무 큰 거 싫어하시는 분들 있죠. 뭐 중품, 약간 중품에서 대품 사이 뭐 요 정도 원하시는 분들은 요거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다다다다. 어머나 얘가 왜 이리 됐을까. 이렇게 잘 크다가 가는 애들이 속상합니다. 이거 봐, 이거 봐. 이렇게 이렇게 된다고. 이게, 이게 얼마나 비싼 애인데. 야, 네가 나를 배신을 했구나. 야, 얘는 이제 정리를 해서 다시 요렇게 심어야 될 것 같아요. 야, 네가 나를 배신을 하네. 야. 그 다음에 제가 오늘 많이는 소개 안 해드리고 또 포장을 해야 돼가지고 몇 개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어제는 <clears throat> 야, 어? 어제 신랑이 야 힘들었는데 제가 요거 요게 뭐니 이제 이게 자 양귀비인데요. 얘도 같은 가격, 얘도 같은 가격이야. 얘는 이제 얼굴이 커지면 또 대품으로 되겠지. 얘는, 얘는 이제 일반적인 우리 그냥 기본 대품 정도 보시면 되는데 제가 가격은 같이 들어왔어요. 같이 들어왔지만 오늘 하나 그냥 저렴이 한번 내볼게요. 육 번으로. 응, 육 번. 잠깐만. 으이, 저, 저. 육 번으로 한번 내보는데 뭐 요렇게 금도 많이 들어가 있어. 올금도. 자, 요 정도 사이즈 제가 봤을 때 요 정도 돼요. 근데 요런 거가 보통 제가 그때 저번에 팔았을 때 싸게 판다고 칠만 원에 팔았어요. 이제 걔보다는 약간 등치가 적어서 에이 모르겠다. 육만 원에 하나 육 번으로 갈게요. 육만 원에 양귀비. 뭐 뿌리 좋고 또 이제 목대도 엄청 좋아요. 어, 얼굴이 이제 커지면 조금 더 크게 키우실 수도 있어요. 자, 어, 나는 칠만 원 주고 샀는데 나는 구만 원 주고 샀는데 억울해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건데, 어, 얘가 조금 아직 더디 컸는지 덜, 조금 더 걔보다는 좀 작아요. 그래서 그 대신에 그래도 금들은 많이 들어가 있어요. 올금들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올금이 많아요. 그 다음에 저쪽으로 또 한번, 자, 배에 힘을 빡 주고, 어, 그래. 어제 이 얘기, 배 얘기하니까 그 얘기 생각나네. 어제 이제 야 고생했는데 뭐 몸보신 하러 가자 야 이래. 그래? 그래서 어제 이제 염소를 먹으러 갔어요. 조심하면서 살금살금 조금씩 먹었죠? 조금씩 먹었는데 어제 그러니까 이게 무리를 하니까 이제 어제 막 그 돌멩이도 들고 왔다 갔다 막 했더니 구부리고 뭘 했더니 그때는 몰랐는데 밥을 딱 두 숟갈 먹었는데 뱃속에서 알이 터, 풍선이 터지는 것처럼 걷지를 못했어요 또. 그러니까 이게 가만히 병원에서 링겔도 안 꽂고 누워있는 게 나이롱 환자 같지만 아니에요. 그렇게 가만히 가만히 이제 몸조리를 해야 낫는 건데 날만 하면 또 일하고 날만 하면. 자, 요거 메두사. 아유, 메두사 보세요. 이 지금 먼지가 앉았어. 뭐 송화가루인지 뭔지 먼지가 앉았는데 얼마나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이쁘게. 어, 깊이 심으세요. 깊이 심으시고 아니면 요렇게 심으셔도 돼요. 왜냐면 얘들이 얼굴이 커져요. 얘, 이 요런 식으로 커져요. 커져. 커지면 여기 꽉 메꿔줄 건데, 음, 얘는 중품 이렇게 벌어졌을 때 중품 이상이에요. 근데 요거 오늘 그냥 제가 삼만 오천 원에 그냥 드려보지 뭐. 칠 번 럭키 세븐으로 갑니다. 음, 이뻐요. 오, 이렇게 메두사가 물드니까 너무 이쁜데요. 네.
이게 저는 그냥 웨딩드레스로 처음에 들어왔는데 다른 데서 보니까 뭐 화이트 웨딩드레스, 화이트 웨딩 이런 식으로 소개가 되고는 있더라고요. 어쨌든 간에 웨딩입니다. 웨딩. 근데 너무 이쁘고요. 얘도 많이 단단해지고 지금 자구들을 엄청 달았어요. 얼굴마다. 이 색감이 지금 칙 터져가지고 오, 이렇게 일 번 대품 많이 붙여놨죠? 자, 요거는 사만 원 같게 팔 번. 팔 번. 그때 단품으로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못 팔았어요. 달라는 분 많았는데. 근데 얘가 훨씬 자구가 많아요. 여기 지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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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데 다 요 밑에도 자구 뺑 돌았어요. 자, 근데도 이렇게 크, 크, 큰, 지금도 큰데 더 크겠죠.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적염이, 적염. 적염인데 저쪽이 좀 크죠. 저쪽보다 좀 커요 얘는. 자, 번호 다시 붙여야 돼. 헷갈려서 영 번으로 가고요. 적염. 이만 오천 원 갈게요. 얘는 중품 이상입니다. 많이 키워놨어요. 어, 요, 이 정도 되면은 보통 한 오만 원 할 거예요. 음. 자, 한 오만 원 할 겁니다. 사이즈 이렇게 키워놨어요. 따따따. 아이고, 리치가 요렇게 요렇게 이뻐지니. 리치, 리치, 대품. 일반적인 대품 아니고 얘는 요 종자에서 특대품이라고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사이즈 이 정도. 와, 끝내줍니다. 이야, 목대도 이렇게 좋고요. 이야, 기가 막힙니다. 얘들은 처음에 들어올 때 다 적심이었어요. 이렇게 적심이 많은 거는 아닌데, 어, 한 뭐 두 군데, 세 군데 요렇게 많으면 그렇고요. 적으면 뭐 한 군데 정도 뭐 이렇게. 근데 여기 한 군데, 저는 일단 한 군데가 보이는데 요 부분은 요 아이하고 요 아이가 크면서 메꿔줄 겁니다. 근데 야, 이런 애가 없어요. 농장 가도 이런 애가 없어요. 이렇게 묵혀놓은 애가. 리치고요. 오리지널 리치, 리치 일 번이고요. 요 오리지널 리치는 제가 이십삼만 원까지 드려봅니다. 야, 이런 애는 없어. 찾아보려고 또 없어요. 이렇게 금 잘 들어가고 이런 애는 없어요. 명품이지, 명품. 저런 애는 명품이죠. 따따. 무엇을 또 팔아볼까요? 무엇을 팔아볼까요? 어제는 제가 아침 노을, 요거는 저녁 노을이에요. 진짜 이뻐요. 저녁 노을이 제가 딱 두 개밖에 없었는데 하나는 가져가셨고요. 요 아이 이렇게 남았는데요. 자, 요건 육만 원에 가는데 이 번 갑니다. 되게 예뻐요. 어제 아침 노을은 잎이 얇고 길죠? 얘는 약간 한엽식으로, 예, 근데 너무 예쁘고 뿌리 내렸어요. 다. 다 내렸답니다. 뿌리를. 아우, 얘 너무 예쁜데. 제가 요 에바가요 진짜 이쁘고 사이즈 너무 좋아요. 목대도 기가 막히고 제 엄지손가락만 해요. 이렇게 지금 해가 너무 강할 때는 얘들이 이쁘게 안 나와. 오, 요거 오만 원 가요. 삼 번. 진짜 좋아요 얘. 오만 원 너무 좋은 거예요 가격. 자, 오, 다시 한번. 와, 이렇게 얼굴도 크고. 또 우리가 뭐 엘레강스나 퀸 엘리자베스하고 느낌이 다릅니다. 받아보시면 달라요. 자, 이제 하우스 오늘 비닐 씌우고 있어. 비닐 씌우면 하, 빨리 다이를 짜라고 지랄지랄 해야 돼. <laughs> 바쁘다고 전 코빼기가 안 보이는데 또 이제 계속 전화해갖고 징징대면 또 바로 해줘요. 아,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뭐를 팔아. 맨날 고놈이 고놈 같지요. 고놈이 고놈 같아요. 그래도 하루하루가 달라요 요즘은. 음, 요즘 언니 요거 요거랑 요 언니 요 오늘 가요. 오늘 갈게요. 따다다다다. 요것도 리치 리치 리치. 요런 애들 보통 최하가가 어, 칠, 팔만 원. 얘는 지금 중품입니다. 이쁘죠? 아마 실뿌리가 내리고 있는 중인 것 같아요. 얼굴이 빳빳해진 거 보니까. 음에 이쁘다. 요거는 칠만 오천 원 갈게요. 요거 뭐, 요 반쪽만한 것도 한 칠만 원 해요. 반쪽만한 것도 사 번 갑니다. 요거 칠만 원 갑니다. 사이즈 중품이고요. 얼굴 이거 커지는 거는 순식간이에요. 칠만 오천 원 갈게요. 얘는. 요 대신에 얘는요 칠만 오천 원을 택배 포함해서 갈게요. 택배 포함해서 칠만 오천 원에 갈게요. 저희는 팔만 미만은 택배 사천 원 있어요. 로젠 택배 이용하고 있고요. 그리고 찜을 하신 분들은 신속한 답을 원합니다. 어? 응, 알았어. 자, 오늘은 그냥 여기서 마무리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P, P, P 밴드 삼백.